내가 칼국수를 엄청 좋아하는디 그중 최고는 바지락 칼국수와 닭칼국수요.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만드는 닭칼국수를 보여주겠슈. 채소는 양파, 대파, 애호박을 준비했는디 여유 있으면 당근채와 버섯 그리고 알배기 배추 겉잎도 넣어주면 좋아요.
칼칼한 국물엔 청양고추가 제격이지.
색감용으로 홍고추도 있으면 좋고 달군 팬에 식용유 두르고 다진 마늘 한 스푼 넣고 볶다가 노릇노릇해지면 닭가슴살 200g을 넣고 센 불에 볶아주시오.
대패 닭가슴살이 아주 요긴하게 쓰이는군.
반쯤 익었을 때 당근채 넣고 볶다가 거의 익었을 때쯤 대파를 제외한 채소를 모두 넣고 센 불에 2분 볶아주시오. 그 다음에 진간장 2스푼, 굴소스 1스푼 넣고 1분 볶아줘요. 불향을 위해서 토치질하면서 볶아주면 좋아요. 그 다음에 사골육수 500ml와 물 350ml를 붓고 끓기 시작하면 참치액 1스푼, 다진 마늘 1스푼 더 넣고 치킨파우더 1스푼과 후춧가루 넣고 3분 끓여주면 다 된겨.
kalguksu 삶기 귀찮다면 냉동 칼국수면을 써보세요.
대파와 고추를 얹고 참깨를 뿌리면 정말 개운한 닭칼국수 완성이요. 함 해볼텨?